Check.
안녕하세요. 여기 뭐가 좀 달라졌네요?
정말요?
네, 한번 둘러볼까요? 와, 인라인과 오, 쿠션들이 있네요. 선생님은, 아, 여기 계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인라인장을 계속 꾸미는 중이라서, 그리고 판매용 인라인도 조금씩 들여놓은 거고, 지금 계속 준비 중이에요.
오, 이제 제 친구들이 인라인 타는데 안 넘어지는데 대신 멈추지를 못해요. 어떻게 해야 멈춰질까요?
일단은 항아리라는 기술을 배워야 돼요.
오.
그걸 배우고 나면은 이제 A브레이크나 이제 A턴 이런 거 배우기에 좀 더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배워보면 될 것 같아요. 항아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전에 V자로 이렇게 안 넘어지는 거, 바퀴를 수직으로 세우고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살짝 벌리면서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벌렸다가 가운데로 모으면서 다시 구부렸다가 다시 V자에서 일어나고 모으면서 앉아졌다가 다시 V자 와서 일어나면서 힘을 내고, 이게 이렇게 멈추면서 했는데 이게 조금 더 잘 되려면은 다리 벌리면서 여기 이 정도 벌렸을 때요, 이 약간 뒤꿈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서 앞으로 모을 수 있도록. 그리고 연속으로 해볼게요. 멈추지 않고 돌렸다가 모으면서 앉고, 돌렸다가 모으면서 앉고. 네. 이게 그 항아리 모래시계라고 하는 겁니다. 예.
무릎을 굽히고 일자로.
이 항아리를 할 줄 알게 되면요, 그 A 브레이크라는 거를 익히는데 되게 도움이 되는데요. 항아리 할 때 이렇게 저희가 발을 모으잖아요. 근데 처음에 이걸 잘 못 모아요. 이렇게 모으려고 그러면은 안 붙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A 브레이크거든요. 모으다가 뒤로 가져요. 그래서 A자 만들면은 또 멈추거든요. 그때 V로 멈춰서 쓰면은 멈춰도 되고요. 네, A자 만들고 또 멈추면은 다시 힘을 내서 항아리처럼 만들어서 멈춰도 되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일단 일반적으로 가는 걸 한 다음에 다리를 항아리처럼 벌렸다가 A자 모양을 만들고 힘을 주면은 멈춰요. 이 멈추는 원리가 저희가 이렇게 발이 A자가 되잖아요. 근데 저희가 발을 안 모으고 버티면은 바퀴는 굴러가야 되는데 안 굴러가게 하니까 멈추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나요? 네, 아마 생각을 많이 하시면 가실 거예요. 바퀴가 일자로 하면 계속 굴러가지만 얘가 바퀴가 굴러가야 되는 걸 저희가 힘으로 막는 거예요. 그러면 안 모여지니까 안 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너무 모으면 부딪힐 수 있으니까 보통 강한 힘을 내게 하려면은 다리를 벌려서 A자 모양 멈추면은 이렇게 강한 스탑이 돼요. 항아리를 이용해서 A 브레이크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그 반항아리를 해볼게요. 반항아리를 하게 되면은 이제 외발밀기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되고 이렇게 피하면서 가는 거에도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일단 외발밀기는요, 반으로 가는 거예요. 한쪽은 정면으로 하고 한쪽은 항아리를 해요. 두 다리를 무릎을 구부리고 한 발만 쭉 뻗고 모아서 이런 식으로 처음에 되는데, 원래는 이제 조금 더 연습을 해서 이게 적응이 되면은 뻗고 이 수평에 맞춰서 이 왼쪽 다리에 맞춰서 구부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벌렸다가 좀 익숙해지면은 이제 무릎 두 발 구부리고 왼발만 뻗고 모아서 구부리고 왼발만 뻗고 모아서 구부리고. 이제 이거를 제가 반복해서 해볼게요. 오른쪽 밀 뻗고 두 발 구부리고 왼쪽 뻗고 두 발 구부리고 오른쪽 뻗고 두 발 구부리고 왼쪽 뻗고 두 발 구부리고 A브레이크. 예. 지난번에 그 V자 걷기를 연습할 때 콘을 V자로 밀고 V자로 멈추고 V자로 밀고 V자로 멈추고 했는데요. 이번에는 멈추지 않고 바로 하는 걸 할게요. 여기서 무릎을 구부리고 왼쪽 밀고 가고 바로 오른쪽으로, 바로 왼쪽으로. 이러면서 이제 장애물을 피해가면서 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오른쪽 가고 두 발 붙이고, 근데 항상 무릎은 구부리고. 여기서 다시 보시면은 처음에 밀 때 같이 밀고 이번에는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무릎은 계속 구부려야 돼요. 중요한 거는 이 발목이 구부려져서 인라인이 안 보일 정도로 발목을 많이 구부려야 되고, 엉덩이가 너무 뒤로 내려가게 되면은 넘어지니까 발목만 구부려서 이렇게 하면은 돼요.
아, 네. 이번에는 제가 콘을 피할 때 아까 배운 반항아리를 같이 섞어서 할 거예요. 이제 난이도를 조금씩 올려가는 거죠. 이 콘은 처음 배우는 분들에게 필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 콘을 이제 피하면서 이제 장애물 피하고, 이게 계속 연습이 된다면은 나중에 피쉬라는 기술을 완성시킬 수 있고요. 그게 되면은 나중에는 그 평행턴, 보통 parallel turn이라고 하죠. 그 턴을 하면서 내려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걸로 인해서 강한 스탑이라든지 내리막길, 스키 타고 갈 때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네, 그런 기술이에요. 네, 일단은 반항아리식으로 일단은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무릎을 구부리고 몸하고 왼발이 같이 가면서 오른발을 둥그렇게 돌려주고, 반항아리예요. 오른발을 몸하고 같이 가면서 왼발을 둥그렇게 돌려주고, 왼쪽 돌려주고, 오른쪽 돌려주고. 여기서 이게 조금 더 잘 되는 분들은 안 들고도 할 수 있으면 더 좋고요. 발을 안 들고도. 제가 저쪽으로 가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잘 안 될 땐 처음에 들고 들고 몸하고 같이 하고 왼발 따라오고, 들고 몸하고 같이 하면서 오른발 따라오고 들고, 이게 잘 되면은 이제 발을 돌리면서 앞발도. 네, 이게 반항아리가 섞여서 콘을 피하는 이제 피쉬 연습 부분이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